자, 저희가 그 git을 이용해서 소스 코드 관리를 하는 이유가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예, 버전 관리예요. 정말 말 그대로. 어, 그러니까 코드 저장용 느낌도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협업이에요. 협업. 자, 요거는 저희가 팀 프로젝트 들어갈 때 어, 여러 가지 merge라던가 어, 피알이라던가 뭐 GitHub에서 이제 제공해주는 예, 피알이라던가 그 다음에 branch끼리 합치는 merge라던가 그리고 conflict 났을 때 어떻게 해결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프로젝트 들어가기 전에 한번 트레이닝을 거칠 거고, 어, 지금 저희가 좀 중심적으로 하는 거는 버전 관리죠. 사실 개인적으로 이제 하는 프로젝트에서는 내 Git 그 허브나 아니면 Git 자체 어, 말 그대로 버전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죠. 소스 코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버전별로. 자, 근데 저희가 배운 게 지금 현재는 local에서 저희가 컴퓨터 작업을 하고 컴퓨터에서 작업을 하고 원격 repository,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거는 GitHub이죠, GitHub. 그래서 GitHub 쪽에다가 우리가 작업을 한 거를 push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최초에는 우리가 딱 했던 명령어가 어, git 네. 자, git init이랑 git add랑 git commit 뭐 이런 선에서 했었죠. 그리고 config 같은 거는 초반에 해야 되니까 뭐 최초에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일단 생략했고, 자, 그 다음에 git remote add origin 하고 네, 여기 GitHub 주소 적었죠. 그 다음에 git push, 근데 마이너스 u push, 아 git push 마이너스 u origin main 이렇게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명명을 하면 얘 올리는 거는 이제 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저희가 local에서 해야 되는 명령어고 내 컴퓨터 내부에서 버전 관리하는 용이고 여기서부터가 원격에 올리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 원격에 말 그대로 허브, 그러니까 허브가 통로잖아요, 통로. 그래서 중앙 통로 같은 그런 건데 왜 여기에다 올릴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여기 올린 소스 코드를 어딘가에서 누군가 받아올 수 있게 어디서든지 작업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러한 시스템이 있으니까 우리가 그 어디서든지 재택을 하든 노마드 코딩을 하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소스 코드 관리를 어, 원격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올리는 거 했는데 내려받는 거는 또 다른 예, 내용, 다른 이제 그 명령어 키워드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선 내려받을 때 원래는 git remote 연결을 먼저 해줘야겠죠.
네, 왜냐하면 remote가 없으면 저희가 뭐 원격이 어딘지 모르니까 하고 이쪽도 뭐 이렇게 추가해주고 그 다음에 git pull이라는 게 있어요. origin main. 자, 이거는 땡겨오다인데 내가 원격에서 말 그대로 이 remote 파일에서 얘를 땡겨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할 수가 있다. 자, 근데 요 두 개를 합쳐서 할 수 있는 게 git clone이에요. 최초에 그러니까 어떤 저장소에 있는 코드를 가져올 때 요 두 명령어를 한 번에 치기가 조금 예, 귀찮잖아요. 그래서 remote도 하고 pull도 해야 되는데 어차피 최초에는 무조건 리- 연결하고 땡겨오는 건 당연한 거니까 얘를 한 번에 어, 할 수 있는 게 git clone 명령어다. 그래서 git clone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만든 저장소 가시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초록 색깔 버튼에 코드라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에이치티티피에스로 하세요. 여기 나머지 요건 하지 마시고 자, 요걸로 하시면 요 주소가 있습니다. 요걸 복사하시고요. 누르면 복사가 돼요. 네, 이렇게 하시고 자, 내가 저장하고 싶은 위치로 가는 거예요. 자, 아니면 네, 그냥 일단은 네, 요걸로 갈게요. 터미널 탐색기로 갈게요. 자, 그래서 무, 내가 work에서 작업을 한다고 치면 자, 지금 원래 했던 게 요거죠. 자, 제가 임시로 하나 경로를 하나 만들게요. 자, 여기 안에다가 제가 한번 저장을 해본다 칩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명령어를 칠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없으니까 우클릭하시고 Git Bash로 여시는 거예요. 이 위치. 자, 이렇게 여신 다음에 제가 말했던 명령어를 이제 치면 돼요. 자, 여기 가서 git clone 하고 어, 이제 요 bash에서는 control 씨브이가 조금 달라요. 그 shift insert라는 게 이제 복사 붙여 넣기입니다. 근데 키가 기억이 안 난다 이러면 우클릭하시고 그냥 paste 누르셔도 돼요. 여기 shift insert가 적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네, 복사도 어, 여기 카피는 control insert가 적혀 있죠. 그래서 아이고. 네, 네, 자, 만약에 복사가 잘 안 됐으면 다시 가서 한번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다시 paste 하면 여기 들어오죠. 자, 이렇게 들어왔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 여기 아무것도 없죠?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내가 temp라는 폴더에 어, 내가 얘를 clone했으면 이렇게 하면 이 폴더 내 저장소 명이 생기고 그 밑으로 들어가게 돼요. 파일들이. 네, 이렇게 해서 시작할 수가 있고요. 어, 근데 저는 CLI board 이거는 별로 적고 싶지 않고 여기 있는 내용이 바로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죠. 그런 분들은 git clone 하시고 여기 주소 적고 띄우고 점을 적으시면 돼요. 이게 현재 디렉토리란 뜻인데 어, 나는 여기 현재에 그냥 바로 넣겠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하면 네, 아, 지금 현재 뭐가 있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좀 지우고 다시 하면 이런 식으로 바로 들어오게 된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폴더를 만들고 그 밑에 들어가서 열고 점으로 이제 요 디렉토리에서 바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합니다. 자, 이러면 좋은 점이 저희가 최초의 git init이나 이런 거 할 때 git을 만들고 이렇게 했던 것들을 cloning 하면서 자동으로 다 연동을 해줍니다. remote까지. 그래서 여기서 보면 git remote 마이너스 v 하면 origin하고 다 연결이 알아서 되어 있죠. 네, pull도 최신 버전으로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최초에 설정할 때는 이렇게 해주시고 어, 그 다음부터는 이미 remote는 됐으니까 어, pull만 해주시면 돼요. pull, git pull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origin main 해서 어, 내가 어, 뭔가 상대가 작업한 내용들이 원격에 올라와 있다 이러면 pull을 땡겨 오시면 동기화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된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가시면 되고, 자, 그래서 결국은 허브를 통해서 다 모든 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내가 내 컴퓨터 혹은 상대방 컴퓨터가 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 컴퓨터에서 pull을 받고 다시 push를 또 할 수도 있고, 또 그러면 여기 push하면 상대방은 또 pull을 받을 수 있고, 서로가 서로가 어, 워, 자, origin이라는 게 말 그대로 origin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코드가 origin이고 나머지 애들들은 얘를 계속해서 동기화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이쪽에 올려주면 얘는 동기화 받고, 동기화 받은 이후로 작업한 거를 또 올려주면 얘도 동기화 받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서로가 같은 코드를 바라보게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수동으로 일일이 하시는 것보다는 최초에는 clone을 하시고, clone을 하면 remote는 자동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후부터는 pull과 예, push 요것만 하면 되겠죠. 뭐 내려받을 때는 pull, 올릴 때는 push. 명명가 직관적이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자, 네, 그리고 자, 그리고 이게 제가 왜 터미널에서 열게 했냐 라고 하면, 자, 일단 IntelliJ를 한번 켜보자면, 자, 우클릭하고 여기서 open folder IntelliJ 있죠. 요거는 이제 제가 설치할 때, 어, 그 체크할 때 제가 다 체크해서 사- 그 다운로드 하라고 했었는데, 그 이유가 요런 것들이 기본 설정이 되면 편해서 그래요. 네, 다운로드 최초 할 때 아마 요게 체크하는 것에 있었을 겁니다. 뭐 바로 가기 뭐 이런 거 설정이 있을, 있었어요, 초반에. 그래서 요거가 이제 없는 분들은 그냥 IntelliJ 켜서 open project 이렇게 해서 들어가셔도 상관없어요. 자, 요렇게 해서 열면, 자, 요거 신뢰하는 프로젝트다 하고, 자, 그리고 새로운 창으로 열어보자면 이렇게 잘 열리죠. 네, 최신으로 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네, git에 제가 이전까지 했던 history도 들어왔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프로젝트를 이어서 진행하시면 되고, 자, 근데 다만 왜 터미널에서 할까? IntelliJ로 바로 열어서 하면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IntelliJ로 하면 요런 좀 에러 사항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work에서 새로 여기서 디렉토리 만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요걸 하나 만들었다 쳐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 OK 하고 네, 빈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서 시작을 하게 되면 여기서 시작하고 터미널 열어서 여기 연동하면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마 이렇게 하신 분들 다 에러 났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IntelliJ가 열리는 순간 자동으로 요 그 에디터 설정 파일이 생기게 됩니다. .ide라고. 얘 때문에 아까 전에 저희가 이미 뭔가 존재한다, 다운로드 할 수 없다, 막 이런 에러 있었죠. 이게 이제 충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시는 분들은 네, 아마 여기서 clone을 하셨을 때 자, 여기에 적혀 있죠? Already exist and not empty directory. 비어 있지 않으니까 안 된다 해서 이걸 지우기도 애매한 게 어차피 걔는 얘는 계속 생기거든요. 실시간, 그러니까 시간이 좀 갱신되면. 그래서 가급적이면 Git Bash로 예, 여기 들어가서 여기 우클릭하고 Git Bash로 연동해서 예, clone 뜨고 그 다음에 IntelliJ로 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맥은 기본 터미널이 리눅스 명령어를 쓸 수 있기 때문에 bash를 굳이 쓰지 않고 뭐 G쉘이나 bash shell 같은 예, 인, 어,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터미널 인터페이스 아무거나 키셔서 기본 내장 터미널도 상관없어요. 그 키, 키셔서 이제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시면 이제 pull하고 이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됐습니다.